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종종 시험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시험에 빠질 때가 없지 않아 있죠. 그럴 때 우리가 흔히 하게 되는 생각이 아마 이런 생각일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신앙적으로 내가 충분하게 깨어있지 못하거나 영적으로 소위 말해 성령 충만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 못할 때, 좀 해이해졌을 때, 나태해졌을 때 시험을 받아서 넘어지게 되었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런 경우가 많긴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우리의 약점을 너무 잘 알죠. 우리 빈틈을 실은 우리보다 더 잘 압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지 않으면 어, 생기는 빈틈, 그 틈새를 그 교활한 영특한 사탄이 놓칠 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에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신갑주는 그 빈틈을 막아주는 갑옷이니까요. 사탄의 눈에 띌 수 있는 그런 틈새를 보이지 않도록 무장시켜 주는 그런 준비 태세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영적으로 충만하지 못할 때 시험에 들게 되는 경우가 그래서 아무래도 더 많은 것은 사실일 것입니다. 근데 그게 항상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여러분. 욥의 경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탄이 욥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그의 가정을 뒤흔들고요, 또 그의 인생을 뒤흔들고 그의 삶 전체를 시험의 구렁텅이에 빠지도록 만들 때에 욥의 상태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뭐 조금 좋은 정도가 아니고요. 그야말로 당대에 하나님이 인정하시기를 최고의 의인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온전하고 정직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고 아주 격찬을 욥에 대해서 하셨습니다. 사탄의 시험은 언제 있었느냐? 그럴 때에 욥에게 찾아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인 이 누가복음 사 장에 나오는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시는 이 장면도 딱 그것과 같습니다. 다르지가 않습니다. 일 절 이 절 한번 보십시오. 일 절과 이 절 앞부분 보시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채로 요단강에서 광야로 돌아오셨는데 돌아오신 이후에도 지금 성령의 인도함을, 이끌림을 받고 계십니다. 거기에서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와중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과 실은 상관없이 시험이 다가온 그런 거죠. 요지가 무엇이냐 하면, 여러분, 우리를 향한 사탄의 시험은 가리지 않습니다. 때와 장소를 실은 가리지 않고요. 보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우리의 영적인 상태, 어떤 충만함, 깨어있음 이런 것과도 실은 관계없이 언제라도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사탄의 시험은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이런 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있다면 이런 거죠. 평상시에 우리의 육체의 건강을 아주 튼튼하게 잘 유지하고 있는 분도 감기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아서 감기 걸릴 수 있죠. 몸이 좀 연약하신 분들도 사실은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몸이 약해질 수 있죠. 여러분, 그럴 때에 평상시에 건강을 굉장히 건강하게 튼튼하게 유지하면서 살고 있던 사람들은 회복 속도가 빠를 것입니다. 이겨내는 힘이 더 있는 거죠. 그런 차이와 같은, 영적으로 깨어있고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에 있으면 일종의 영적인 복원력이, 탄성력이죠. 시험에 들지만, 시험에 넘어져서 약간 주춤할 때가 있지만 빠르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성령의 힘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용기가, 그런 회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일 것입니다. 시험이 찾아오지 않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이거 잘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도는, 신자는 시험을 만나지 않는 사람이 아니고요. 시험을 당하고 만났을 때에 다시 회복되고 일어나는 사람들이 신자이고 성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신자가 되어서 시험 자체를 안 만나는 게 아니고요. 구분 없이 온다니까요. 때와 장소를 가지지 않는다니까요. 우리의 영적인 상태와 관계없이 시험은 우리에게 어느 순간에 밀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깨어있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무장하여 있어서 빠르게 회복되어지고 주춤하더라도 다시 일어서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에 우리가 만날 때 이겨내며 살아야 할 시험이 어떤 시험들인가? 예수님이 당하신 이 세 가지의 시험이 실은 우리에게 이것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오늘 조금 더 면밀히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하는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시험은 사탄이 사탄이 예수님에게 도발한 시험이거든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이 시험의 종류들은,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만나신 이 시험들은 실은 사람이 일찍이 넘어졌던 시험을 마귀가 다시 되풀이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욥의 경우에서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시험을 당하도록 의도하셨습니다. 마가복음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이렇게 되어 있죠. 성령이 예수님을 광야로 들어가도록 밀어붙인 것입니다. 의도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계획이 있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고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우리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끌고 실은 이 광야로 들어가도록 몰아넣으신 거예요. 거기에서 이 시험을 당하시도록, 이 시험을 만나도록, 직면하도록, 마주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욥의 경우와 매우 흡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용해 주신 것입니다. 욥이 그런 큰 환난과 고통과 시험을 만나도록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시고 만드신 것처럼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 광야로 내몰리셔서 사탄의 시험을 만나시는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던 것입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 여러분, 이 세 가지 시험은 내용을 보시면 우리가 금방 수긍이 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넘어질 시험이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정도의 시험에 넘어지시겠습니까? 시험의 종류, 이 내용을 보자면 축에도 들지 못하는, 시체말로 깜도 되지 않는 그런 종류들일 것입니다. 근데 공생애 사역을, 복음 사역을 시작하는 예수님에게 하나님은 가장 먼저 마귀의 이와 같은 시험을 당하시도록 만든 이유가 성경에서 실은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아담과 하와가 최초죠. 최초. 우리 인류 최초죠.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최초의 시험에 넘어졌던 그 시험, 그 시험이 오늘 본문의 이 세 가지 시험들 안에 실은 묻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씀드리면 우리 사람을 시험에 넘어지게 만들었던 그 사탄의 시험, 우리 모두를 그 죄의 구렁텅이로 떨어지게 만들었던 그 사탄의 궤계를, 술수죠, 계교였죠. 그것을 이 두 번째 아담이신, 첫 번째 아담은 그렇게 실패해서 넘어져서 우리 모두가 지금 이런 죄의 상태에 머물러 있도록 만들었지만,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바로 그 시험을 그대로 이기심으로, 그래서 사탄의 궤계를 꺾으심으로, 그것을 무너뜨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구속을 이 장면이 실은 보여주면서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 바로 바로 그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무엇을? 삶을, 그러니까 생명을 얻으리라 그 말, 말씀하신 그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실패해서 넘어졌던 바로 그 자리, 그 시험, 마귀의 시험, 사탄의 시험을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 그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도 이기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실은 우리에 대한 시험을 보여준 거예요. 예수님이 만나서 감당 못할 이런 게 아니고요. 우리에게 몰아닥치는 그런 세상이 주는, 사탄이 주는 그런 시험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조금 자세히 한번 보십시다. 첫 번째 시험은 우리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공교롭게도 이게 먹는 문제이죠. 이 절 보시기 바랍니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줄이셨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그때 삼 절을 이어서 보시면 바로 그 순간에 마귀가 찾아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지금 굉장히 배가 고플 테니까 떡 만들어서 먹으라 하는 먹는 문제로 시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가 넘어졌던 그 시험, 먹는 문제였던 거 아시죠?
먹는 문제에 넘어진 것입니다. 근데 차원이 달라요. 아담과 하와가 만났던 그 시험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이 마주한 이 시험과 비교해 볼 때 등급을 굳이 말하자면 한참 낮은 거의 바닥에 있는 그런 단계의 시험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는 동산에 있는 모든 과실을 다 먹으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배가 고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배가 부르도록 먹을 수 있는 모든 실과를 자유롭게 뭐 원하는 대로 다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복을 주신 거죠. 그리고 딱 하나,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통치를 세우기 위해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손대지 말라고 그거 한 그루의 나무의 실과를 금하셨는데, 하와의 시험이 뭐냐 하면 그 하나를 채우지 못한 배고픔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 사람의 욕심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주셔서 다 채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를 손대지 못하도록 막아놓으시니까 그 하나를 갖지 못한 뭐 공허함이라 그럴까요? 여러분, 이게 풍족한 가운데 있는 아, 뭐 공허함이 잘 이해가 안 되는 표현인데요. 하와가 그 시험에 넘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하나를 다 채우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볼 때마다 그게 먹음직스러워요. 그러니까 볼 때마다 그것 때문에 배고픈 거예요. 그것 때문에 주린 거죠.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예수님이 만나신 이 시험은 그것과 차원이 다릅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그 끝날이 되었을 때 그야말로 인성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한없이 굶주리셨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시험을 넉넉히 이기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여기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사람은 조그마한 것에도 실은 아담과 하와처럼 무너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실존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이기며 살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그 시험을 친히 이기시고 사탄의 궤계를 무너뜨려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붙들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시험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이 두 번째 시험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을 이끌고 다시 올라가서 천하만국을 순식간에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여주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육 절을 보십시오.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이것은, 여러분 이 표현 주목하십시오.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 표현이 흥미로운 표현이에요. 천하만국을 순식간에 이렇게 보여주면서 마귀가 예수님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것으로 시험하느냐 하면, 이것은 내가 넘겨받은 거라고 말합니다. 넘겨받았대요. 이 얘기는 원래 자기가 받은 게 아니었던 거예요. 원래 자기에게 주어진 게 아니었는데 넘겨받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비밀이 있고요. 여기에 우리의 흑역사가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천하, 천지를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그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 권세를 하나님이 누구에게 부여하셨습니까? 누구에게 주셨죠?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아담에게 주셨습니다. 그것도 희미하게 주신 게 아니고요. 매우 명확하게 이 권한을 사람에게 부여하셨습니다. 우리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거기 보면 나오죠. 하늘이 나오고요, 땅도 나오고요, 바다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을 통칭하는 것입니다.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통치하는 권한을, 권세를 우리 사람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우리 게 아니에요. 우리 게 아니고 우리가 위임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신 통치하라고 이 권세를 우리에게 맡겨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담은 실제로 이 권한을 행사했습니다. 모든 동물들의, 식물들의 이름을 누가 다 지었느냐? 아담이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어주신 게 아니고요. 아담에게 짓도록 하시고 하나님은 아담이 그 이름들을 어떻게 짓는지 실은 관찰하신, 창세기 기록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이름은 특별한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작명하는 거하고는 전혀 의미가 달라요. 근데 그 이름을 지어준다는 것은 그 지어주는 이에게 그 소유권이 있고 주권이 있다는 것을 표시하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근데 아담이 모든 생물들의 이름을 아담이 지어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신 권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땅과 바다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통치권을 실은 피조된 사람이 특권입니다. 특권. 이 권한을 받아서 아담이 가지고 있었는데 사탄이 이것을 무너뜨린 거죠. 아담과 하와를 미혹해서 시험에 넘어지게 만들어서 이것을 상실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놓쳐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권세를 우리가 잃어버렸습니다. 그 다음부터 누가 왕노릇하느냐? 사탄이 성경 곳곳에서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그렇게 표현하죠. 이 세상 임금이라고 자기를 표현합니다. 자기가 권, 권세를 넘겨받았다. 공중 권세 잡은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부여하지 않았음에도 우리가 시험에 넘어져서 무너지는 바람에 소위 말해 넘겨받은, 오늘 이 본문에서 사탄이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실은 예수님에게는 시험거리도 되지 않지만 시험을 합니다. 이거 내가 다 넘겨받은 건데 내가 주겠다는 것입니다. 저라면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알려주시죠. 이 권세가 누구에게 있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에게 있음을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하나님만 경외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 통치권이 바르게 행사될 수 있음을 예수님이 오히려 말씀을 통해 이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을 통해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잃어버렸던 그 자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넘어져서 죄에 타락해서 시험에 빠져서 상실했던 그것, 그것을 다시 얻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시록에 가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왕노릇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권세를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게 구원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실 구원 사역을 보여주신 그 구원의 내용인 것입니다. 세 번째 시험도 우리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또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험하기를 구절을 보십시오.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가서 거기서 뛰어내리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놀랍게도 사탄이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서 사탄이 인용을 합니다. 아, 근데 이 십 절과 십일 절이 인용된 구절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여러분, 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안 죽는다. 그 말한 게 십 절 십일 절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생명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한번 뛰어내려 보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뭐로 보이십니까? 하나님에 대한 시험이죠. 한번 뛰어내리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약속으로 주셨는데 그렇게 하는지 하지 않는지 한번 보자는 거예요. 테스트 한번 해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정확하게 하나님에 대한 시험을 부추기는 거예요. 이게 사탄이 예수님에게 도발한 시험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창세기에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넘어지게 할 때 했던 그 시험이 정확하게 맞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아실 것입니다. 제가 한번 기억을 떠올리게 해드리겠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명령하셨죠? 이것을 먹는 날에는 그냥 죽는다고 얘기하지 않고요, 정령 죽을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반드시 생명을 잃게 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따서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나님이 경고를, 명령으로 먹지 말라고 경고를 하셨습니다. 근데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시험할 때, 미혹해서 넘어지게 할 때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안 죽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죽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 말씀 보십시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음을 면치 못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사탄은 이것을 먹어도 너희들이 결코 죽지 않는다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제 시험 문제가, 시험거리가 뭔지 명확해진 거예요. 사탄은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을 도발하고 도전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이 진짜인지 아닌지 사실인지 아닌지 테스트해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시험이죠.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한 의구심을 품도록 만드는 믿음에 대한 시험을 부추긴 것입니다. 이게 아닐 수도 있으니까 한번 시험해 보자고. 하나님에 대한 시험이죠. 이게 불신앙의 아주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하와가 넘어졌습니다. 아담도 넘어진 거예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이 넘어졌던 이 동일한 시험을 이기십니다. 그리고 사탄의 궤계가 어떤 것인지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시고, 여러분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뭐하지 말라? 시험하지 말라. 이게 어떤 시험인지를 정확하게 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시험을 피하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시험을 만나고 때로는 휘청거리고요, 때로는 넘어질 때 있고요, 시험에 빠질 때도 있고요, 영향을 받아서 무너져 있을 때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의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십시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힘을 공급받아서 시험을 이기고 힘있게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단강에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요단강에서는 여기 하늘이 열렸거든요. 요단강에서는. 요단강에서는 하늘이 열려서 하나님이 성령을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소리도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러니까 요단강을 보자면 오늘 이 문맥에서 요단강은 천국과 같은 곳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곳이고 우리가 그 속에 있는 곳이고, 여기서는 그야말로 그냥 있으면 있을수록 신나고 즐겁고 기쁘죠. 우리로 보자면 늘 교회 안에 있는 것처럼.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고 난 이후에 오늘 본문 보면 광야로 돌아오셨다고 되어 있죠. 광야에 오니까 여기에는 사탄의 시험이 있습니다. 먹는 문제로 그런 시험이 있고요. 믿음에 대한 도전이 있고요. 우리의 아픔이 여기에 있고요. 슬픔이 여기에 있고요. 우리의 약함이 여기에 드러나게 되고요. 모든 시련과 시험과 고난과 고통이 요단강에서 광야로 돌아오니까 여기에 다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사느냐? 여기에 사는 것입니다. 광야에. 제자들이 변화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놀라운 광경들을 보고 거기에 있고 싶어서 초막을 짓겠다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내려가야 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변화산 위에 요단강에서 거기에만 머물러 있을 수 없고요. 우리는 삶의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만나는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모든 시험을 우리가 마주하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그 모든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예수님을 인하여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끝으로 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저는 십삼 절이 제일 눈에 들어옵니다. 이 구절이 제일 특별하게 눈에 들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여기 보시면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그냥 떠나니라 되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했다고요? 얼마 동안 떠났대. 이 얘기는 바꿔 말하면 얼마 뒤에 뭐 한다고요? 다시 온다고요. 여러분, 이게 사탄의 궤계입니다. 시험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시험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삶의 평생에 하나님 앞에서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이 허다한 시험들을 다 마주하며 맞서며 만나며 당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이 모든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줄 믿으시고 다시 한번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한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